잠깐만요. 이게 한 번만 좀 닦을게요. 너무 어두워서 여기다가 입김을 하도 불어넣나 봐. 한번 좀 닦고 시작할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좀 맑아졌다. 안녕하세요. 이쁘죠? LY님 감사합니다. 자, 요거는 소재 퀄리티 진짜 좋고요. 쉐비뇽 라인이에요. 자, 요렇게가 세 묶음이 하나예요. 그래서 사장님 몇 점 몇?
3.9
39,000이에요. 네, 55부터 88까지 있어요.
888
면수 되게 좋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개
네네, 감사해요. 네, 그리고 자, 요거는 지금 기본적으로 해서 레이어드가 전체적으로 가능하시고요. 자, 이렇게 소재 진짜 깔끔합니다. 네네. 자, 요 아이는 추가가 엄청 많으시대요. 자, 이렇게 세 가지가 네, 55부터 88까지.
까지
네, 저는 지금 55 사이즈를 착장을 했습니다. 반목으로 해서 넥라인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고요. 3종이에요. 3종. 3종이 39,000이에요.
39,000 3장.
네네, 세 장이 이렇게 한 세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얘가 지금 마이 컬러, 그리고 레드 컬러. 안녕하세요. 단신님. 단신님, 잘 지내셨어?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가 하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자, 요거 소재도 되게 좋습니다. 편안하게 레이어드가 가능하시고요. 자, 요 아이예요. 안녕하세요, 바람님. 안녕하십니까? 네. 자, 요 아이 레이온이 90%예요. 레이온이 90%. 자, 그리고 44부터 88까지 있습니다. 자, 얘는 지금 66인데 5, 66, 77, 88 다 가능하시고요. 네. 자, 이렇게 3종 세트입니다. 3종이 39,000이에요. 차차아니님 안녕하세요. 지금 요렇게 지금 포인트 되어 있고요. 소재 되게 가벼워요. 레드 컬러 자세히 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깔끔히. 자, 그리고 얘가 네이비 컬러, 아이 컬러. 기본적으로 블랙에도 코디하셔도 예쁘고 우리가 크리스마스도 있잖아요. 그 새해 연도에도 자, 이렇게 그냥 단독으로 보면은 하나만 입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에리맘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자, 요 아이는 39,000으로 갑니다. 39,000 깔끔해요. 레드 컬러, 네이비 컬러. 퀄리티가 정말 좋아요. 레이온이 레이온 혼방으로 되어 있는데 소재 진짜 가볍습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가 1번 몇 번이죠?
1번이요?
1번으로 갑니다. 1번으로. 네. 여기 말씀 뭐 필요하신 분 말씀 주세요. 자, 요 아이였습니다. 네, 1번. 얘가 오늘 1번으로 갑니다. 1번으로 깔끔히 라인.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입은 아이는요. 자, 얘는 온앤온이에요. 온앤온. 자, 요거 강추. 진짜 강추야, 강추. 제가 지금